이곳은 부산 서구에 있는 송도 해수욕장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해수욕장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해안가 가보겠습니다. 우와, 좋네요. 김부장 건강해요. 김홍철.
에도 진짜 네, 예, 케이블카 네, 같이 한번 타고 한번 가보시죠.
아, 저기 케이블카. 아, 저도 탑니까? 아, 예. 네.
가보시면 또 볼거, 볼거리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아, 이제 케이블카 타고 이제 갑니다.
바다 위에 정박된 요박지의 아기자기한 선박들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야,
하부 역사의 아름다운 부산남항은.
여수 케이블카하고는 색다른 맛이다. 와. 이쪽이 이제 태종대로 가는 길이군요.
예. 네, 태종대를 가는 길이죠. 네. 예.
아, 감지해변.
네, 여기 이, 이쪽에 있는 것들이 다 조개구이 집이거든요.
야, 이 조개구이, 이 태종대에서 왜 먹어야 돼요, 손님?
제일 신선합니다. 이게 제가 먹어본 것 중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맛있는 집입니다.
네.
제일 신선한 집.
아, 동이 트는구나. 자, 강의를 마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주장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퍼스널 브랜딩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용어인데요.
사랑하는 우리 학우 여러분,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오늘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제 부산역에 내려서 지인과 함께 국제시장을 거쳐서 자갈치시장 갔다가 송도해수욕장 갔었죠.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맛있게 태종대까지 가서 여기서 조개구이를 먹고 하룻밤 잔 다음에 다시 영도에 있는 고신대학교 태권도학과 취재 및 촬영하고 점심을 먹은 다음에 쭉 올라와서 부산 북쪽에 있는, 저도 처음 왔는데요. 부산 종합버스터미널에 왔습니다. 이제 네 시 이십 분을 타고 안동으로 출발합니다. 안동 한우 일품 맞죠?
예. 네. 이 조합이 성적에 연연하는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참가의 의의를 둔다는데 개인마다 욕심이 다를 거예요. 근데 그건 열심히 하면 되고, 근데 우리 기본 아까 점심 내가 설명한 거 있잖아.
안동까지 왔는데 우리 안동역에서 여기 한번 가보죠.
파이팅!
화이팅!
가시죠.
안동역 앞에 여기 진성, 보릿고개 부른 진성. 우리 단장님 한번 부르실래요? 이 노래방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노래를 잘 못하는데 바람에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허무한
자, 자, 잘한다. 야, 너 고성방가인가? <laughs>
아, 저 기자님 아니었으면 안 불렀을 텐데.
아, 여기 아주 그냥, 아, 노랫말이 너무 가슴에 와닿습니다.
그러니까 새벽부터 내린 눈이 무릎까지 왔는데 그걸
그러니까 저도 살짝 여기서 무릎까지는 정도 아니지 발목까지 올 동안 내가 그 여인을 기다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 안동은 제가 삼십사 년 전에 여기에 처음 대학교 지나갈 때 와가지고 어, 현재 저의 어떤 그 감성과 정서 그리고 색깔 그리고 어떤 이념적 토대를 만들어준 곳이 바로 이 안동입니다. 늘 제, 제 고향 같은 심장에 박동이 치는 안동. 야, 모처럼 우리 단장님하고 안동역에서 부르니까 오늘 술 맛이 더 납니다. 단장님, 이 차는 어디로?
저는
네, 아직 밤이 기, 밤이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전 개인적 취향은 약간 튀김이 있는 데다가 연태고량주를 먹는 중국 식당이 참 좋긴 한데.
네. 안동에 왔으니까 요 구시장 가면 저희들 대학 추억의 메뉴 안동 찜닭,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선택하시죠. 호부장 어디 갔어요? 찜닭집이 너무 많아.
지금 아침 몇 시입니까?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쯤 지났어요.
어딜 가시길래 이렇게 바쁘게 옷을 갈아입으십니까?
아, 우리 저기 우리 회사 체질부장이 와서 결제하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저 한가할 틈이 없어요. 어, 최 부장 왔어? 왜 인사를 급하게 해? <laughs> 동신대학교 특강 피피티 자료 만들고 있습니다.
아, 메밀소바 저거 맛있겠는데?